안녕하세요, 황예랑입니다. 네, 오늘은 망원 한강공원에 나와 있는데요. 요즘 대학생들이 느끼는 대학교의 가치는 어떠한지, 또 학자금 대출은 얼마 정도 받고 있는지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저는 이 학기 정도 대출을 받아가지고 약 팔백만 원 정도 학자금 대출을 받았는데요. 그래서 저는 여기 가운데다가 스티커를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공사 년생입니다.
대학교 다니고 계시죠?
네, 이 학년이에요.
혹시 학자금 대출 받으셨나요?
아, 아니요, 안 받았어요.
그러면 학비는 어떻게 내고 계세요?
학비는 지금 그 부모님께서 지원해 주고 계세요.
국가장학금도.
네, 미술대학이에요.
과가 어느 과인지. 미술은 학비가 얼마 정도예요?
제가 알기로 사천오백만 원 정도로 알아요. 저희 학교가 좀 센 편이어가지고.
일 년에 사천오백이요?
네, 좀 많이 받아서.
혹시 거주하는 곳이 어디예요?
저 송파구.
이 정도 학비 내면서 다닐 가치가 있다고 느끼세요?
저는 좀 센 편인 것 같긴 해요. 지원해주는 거에 비해서 저희 학교 그렇게까지 막 지원을 많이 해준다까지는 아니어서. 네.
그러면 보통 미술은 졸업하고 나서 어디 쪽으로 취직하는 편이에요?
디자인이면은 다른 이제 회사 쪽으로 취직이 가능한데 저는 회화과고 순수예술이다 보니까는 보통은 이제 작가 쪽에는 아예 취직하기가 좀 힘들어요.
보통 이쪽 분야는 수입이 어느 정도 돼요?
근데 이거는 너무 다른데 작가로 하면은 진짜 아예 적자 나오는 사람들도 있고 많이 벌면은 뭐 진짜 그냥 저희가 유- 아는 유명한 그 예술 작가분들처럼 많이 벌을 수 있고 그래서 이게 뭔가 딱히 수익이란 게 정해져 있지가 않아요. 네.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스물두 살이 대학생이에요.
학자금 대출 받으셨나요?
아니, 안 받았어요.
그러면 장학금은 받아보신 적 있으세요?
교내 장학금 받았어요. 칠십, 팔십.
교내 장학금 받는데 꿀팁이 있을까요?
성적 잘 받으면은.
요즘 대학을 나와도 별로 가치가 없다고 느끼는 사람들이 많은데 혹시 본인은 어떤 생각 가지고 계시는지?
약간 예체능 계열이라 가지고 많이 배우는 것 같아요.
어디 쪽으로 진로를 많이 결정해요?
저는 디자인 스튜디오 생각하고 있어요.
졸업하고 나서 희망하는 연봉이 어떻게 되세요?
삼천 이상.
스물일곱 살이요.
혹시 학자금 대출 받으셨나요?
네.
그러면 혹시 얼마 정도 받으셨어요?
오에서 육백 정도?
그럼 학비가 얼마 정도 되는 거예요?
학기당 삼백오십,
장학금은 혹시 얼마 정도 받으셨어요?
사에서 오백 정도.
그럼 지금 직장 다니고 계시잖아요. 한 달에 얼마씩 갖고 계세요?
한 달에 구만 한 팔천 원 정도?
그럼 학자금 대출을 받으면서 학교를 다닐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세요?
아니요. 학교 안 나온 친구들도 다 잘 살고 있는 거 보면 굳이인가 싶기도 하고. 좋은 대학만 알아주니까, 세상은.
그러면 전공 살려서 취업하셨어요?
아, 아니요. 제가 좋아하는 거 하고 있어요.
지금 뭐 하고 계세요?
국제통상학과 하는데 커피 일 쪽 하고 있어요.
서른이요.
학자금 대출 받으셨어요?
아니요, 안 받았어요.
학비는 어떻게 내셨어요?
저희 부모님 회사에서 이제 나오는 게 있어가지고 항상 낼 때 육백만 원 정도씩 냈던 것 같아요.
과가 그러면 학교를 그만큼 등록금을 내면서까지 다닐 가치가 있다고 느끼세요?
체육교육과 나왔습니다. 그거는 자기가 뭘 하고 싶은지에 따라 좀 다를 것 같아요. 자기가 진짜 하고 싶은 게 있으면 그거 관련된 과를 가거나 아니면은 뭐 그렇게 배우는 거에 대해서 돈을 낼 수는 있지만 그냥 나는 모르겠고 일단 남들 다 가니까 가는 거다 하면은 조금 비싼 금액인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 전공 살려서 일하고 계신 거죠?
아니요, 저는 완전 다른 일을 하고 있어요.
혹시 어떤 일 하고 계세요?
공항 쪽에서 일하고 있고요. 비행기 관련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왜 전공과 다르게
공부를 한번 했었는데 하다 보니까 조금 더 즐길 수 있는 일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적성 찾아왔습니다.
어, 스물다섯이에요.
학자금 대출 받으셨나요?
네, 받았어요.
얼마 정도 받으셨어요?
천육백이요.
학비는 얼마 정도 돼요?
한 학기 사백?
학자금 대출까지 받으시면서 학교를 다니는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세요?
어, <laughs> 모르겠어요.
어떤 전공인지 물어봐도 될까요?
방사선학과요.
취업하셨어요?
어, 취업은 했는데 그쪽으로 취업을 안 했어요. <laughs> 동물병원이요.
어디 쪽으로 그럼 취업했어요? 아... 어쨌든 학자금 대출이 있으면은 빚을 진 상태에서 사회생활을 시작하는 거잖아요.
네.
그런 거에 대한 부담감이 좀 있죠?
많죠. <laughs> 월급은 정해져 있는데 워낙 학자금 대출 많다 보니까 걱정이 많습니다.
혹시 상환 계획은 어떻게 되세요?
상환은 한 이 년 정도 안에 해서 한 달에 한 백만 원씩 상환할 계획이에요.
스물다섯이요.
혹시 학자금 대출 받아보신 적 있으세요?
네.
얼마 정도 받았어요?
오백?
그럼 혹시 학비는 얼마 정도 돼요?
한 학기에 백구십이요.
대학생활 하시면서 많게는 수백만 원, 뭐 천만 원까지 대출을 받고 대학교를 다니는 경우가 있는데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세요?
취업하기 위해서 한 거니까 또 추억도 많이 쌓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해요.
그럼 상환 계획은 혹시 어떻게 되세요? <laughs>
저 일하면서 달달이 갖고 있어요.
저는 스물아홉 살입니다.
학자금 대출 받으셨어요?
아니요, 저는 학자금 대출은 받지 않았고 부모님의 도움으로.
그러면은 학비가 얼마 정도 돼요?
그때 저는 공대여가지고 한 이백이십만 원? 네, 이 정도 됐습니다.
학교에서 배운 게 많으신가요?
네, 저는 학교가 정말 큰 도움이 된 것 같아요. 이 덕분에 저는 좀 자동차도 잘 알게 되었고 취업도 다 그쪽을 이제 통해서 했고 사람들도 만나고 막 동아리 활동도 하고 이랬기 때문에 저는 대학교는 정말 추천합니다.
지금 그러면 전공 살려서 어떤 일 하고 계세요?
어, 저는 그 기계 자동차 공학과였는데 저는 이걸 해서 지금 저는 자동차 부품 회사에서 네, 품질 관리직 하고 있습니다.
스물네 살이요.
학자금 대출 받으셨어요?
받았어요. <laughs> 다 합해서 천이백 정도?
얼마 정도 받으셨어요? 그럼 지금 취업하셨어요?
살짝 애매한 상태긴 한데 일은 하고 있긴 해요.
대출 받으면서까지 학교를 다니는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는지.
일단은 한국에서는 학벌주의가 있으니까 그래도 대학 졸업장이라는 거는 좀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저는 필요한 것 같아요.
학자금 대출 있잖아요.
네.
빚을 진 상태에서 사회생활을 시작하는 건데 그런 거에 대한 부담감이 좀 있으신가요?
원래는 없었는데 이제 당장 내년부터 갚아야 되니까 미리 계산을 해놓고 있어요. 월급에서 얼마큼을 떼서 이제 상환해야 되고 그런 걸.
대략 상환하는 데까지 얼마나 걸릴 거라고 예상하세요?
별다른 변수 없으면 한 오 년 이내?
만약에 취직하게 됐을 때 연봉 얼마 정도 원하세요?
삼천 이상?
아, 스물아홉 살입니다.
혹시 학자금 대출 받으셨나요?
아니요, 저는 안 받았어요.
그럼 학비는 어떻게 내셨어요?
학비는 이제 부모님이 처음에 지원을 해주셨고, 그리고 이제 장학금으로 메꿨습니다.
학비를 내면서까지 다닐 가치가 있다고 느끼시는지.
아, 그럼요. 저는 공부나 뭐 전공 외적으로 사람들도 많이 만났고, 인간관계 그런 것 때문에 다니면 좋을 것 같아요.
약 백 명 정도를 인터뷰를 했기 때문에 이게 명확한 기준이 될 순 없지만 아무래도 미디어에서는 빚을 진 상태에서 사회생활을 시작하는 청년들에 대한 기사가 많이 다루어져 왔는데요. 미디어와 현실은 조금 차이가 있다는 점을 느끼고 가는 하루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좀 눌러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